현 정부가 무너뜨린 것은 너무 많아서 일일이 열거하기도 힘들 정도입니다. 저는 이 지역 대학생위원장으로서 대학생의 시각으로 왜 민주당 정권이 아닌 국민의힘 정권이 돼야 하는지, 왜 윤석열인지를 말씀해드리겠습니다. 현 정권은 기회의 평등, 과정의 공정, 결과의 정의를 약속했는데 과연 지금 5년 동안 이를 돌아봤을 때 기회는 평등했습니까? 과정은 공정했습니까? 우리 청년 세대는 정권 초기 그 누구보다도 현 정권에 대한 지지를 강하게 했습니다. 하지만 소위 인국공 사태라고 불리는 인천국제공항공사 정규